이 예제는 제가 그 1999년인가 출판한 TOC 첫 번째 책이 있습니다. TOC 제약경영이라고. 지금은 절판돼 있고 그 원고는 그 TOC 포럼에 전부 제가 오픈을 했어요. PDF 파일로 다 실려 있습니다. 다운 받으실 수 있고 거기에 부록에 나와 있는 예제입니다. 근데 벌써 10년이 훨씬 넘은 그런 자료인데 지금도 조금은 그 저희한테 시사하는 바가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요거를 보겠습니다. 뭐냐, ERP와 어떤 그 DBR 간의 관계. 그러니까 ERP라는 것은 그냥 MRP라고 보셔도 됩니다. 혹시 MRP에 대해서 조금 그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실 분이 계실 텐데 그냥 부족한 대로 한번 들으십시오. 그래서 아까도 했지만은 왜 TOC DBR이 그 변동성이 없는 데서도 필요하냐, 어떤 그런 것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그거는 capa 관리 면에 있어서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실증 예로 한번 제가 이 예를 택했습니다. 자, 이 공정 흐름도입니다. 원자재가 투입이 돼서 여러 공정을 거쳐서 7개 공정을 거쳐서 이 제품이 만들어지는데 이 각 공정에서 사용되는 기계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번 공정에서는 기계 1, 그 다음에는 기계 2, 3, 그런데 다시 40번 공정에 가서 기계 2, 3 이렇게 돼서 기계 4에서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20번 공정과 40번 공정에서는 똑같은 기계 2를 쓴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 기계는 한 대입니다. 각각 한 대씩이에요. 이렇게. 또 30번 공정과 40번 공정에서는 또 똑같은 기계 3을 쓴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공 시간은 좀 다릅니다. 4분, 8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주문 수량이 납기가 이렇게 있고 600개씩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납기별로 주문 수량을 잡아놓은 것을 여기다 해놨는데 이걸 우리는 master production schedule이라고 그럽니다. 기준 생산 계획이다. 이 기준에 의해서 각 공정들이 생산을 해라 그 말이야. MRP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MPS라는 게 master production schedule, 기준 생산 계획. 그래서 요게 이제 표시하면은 이렇게 5주째에 600개, 9주째에 600개 이제 요렇게 일단 테이블에다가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MRP라는 것은 이러한 생산 계획에 맞추어서 필요한 자재들을 발주를 내고 소요량을 계산해서 발주를 내가지고 자재를 들여와서 이러한 공정을 따라서 작업을 하도록 작업 지시를 내리는 것이 MRP입니다. 말로 하자면. 자, 그래서 이 TOC DBR이 나오기 전에 이 MRP가 개발이 돼가지고 패키지도 만들어지고 여러 군데서 MRP를 써서 생산관리를 하려고 했고, 아무튼 거기에 대한 기대도 상당히 컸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MRP를 가지고 그 계획을 세워서 이제 그걸 생산을 하려고 했을 때의 하나의 다이아그램인데, 자, 여기를 한번 봅시다. 아까 그 MPS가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600개씩이 이때에 생산이 돼서 나와야 되겠다 그 말이에요. 아까 그 몇 주째 몇 주째 한 거 있었죠.
예.
그게 이제 이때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때에 70번 공정이 마무리가 돼야 제품이 나오는 거고, 그 전에서는 이제 60번 공정, 그 전에서는 50번 공정, 각 공정에서 이렇게 걸리는 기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touch time은 아니에요. 공정 어떤 그 공정별 lead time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각 공정의 lead time을 전부 더하면은 이게 이제 이 제품의 어떤 생산 lead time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MRP에서는 각 공정 공정의 lead time을 더해가지고 제품의 lead time을 정해 두는 그런 방법을 씁니다. 일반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죠.
음,
예? 각 공정에서 얼마 걸리느냐 더하면은 제품 만드는데 얼마 걸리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부분 부분의 lead time의 합이 전체 lead time이 된다.
음,
그런 논리죠. 근데 그 부분 부분 공정의 lead time 안에는 touch time 있고 non touch time 있고 뭐 이제 그렇게 구성이 돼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거를 통으로 합해서 touch time 얼마, non touch time 얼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각 공정별로 딱 가지고 있는 lead time은 고정돼 있고 그러면 그냥 합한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렇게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케이, 뭐 그렇게 뭐 세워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한번 보자 이 말. 그런데 여기서는 자, 요 공정에서는 50번 공정에서는 이것에 비해서 2배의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그 기계에서 가공 시간이 2배로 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4분이고 여기는 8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4분씩 600개를 만드는 거하고 8분씩 600개를 만드는 경우 걸리는 기간의 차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제 각 공정에서 진행해야 될 그 이런 작업 기간과 작업 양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각 공정, 근데 공정이라 했지만 기계다 이 말이야. 이 공정은 기계 3번을 쓰고 있는데 이 공정도 기계 3번을 쓰고 있어.
음.
기계는 한 대야. 그렇죠?
네.
근데 기계 한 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요거야.
음.
근데 이쪽을 보면 똑같은 기계 3을 쓰고 있거든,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 이 일을 해야 되는데 또 똑같은 기계에서는 이때부터 이때까지 이걸 해야 돼. 그러면은 요 기간으로 놓고 봤을 때는 겹쳐 있잖아요.
네.
하나의 기계에서 두 공정의 일을 해야 돼. 근데 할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 기계에서 이 시점에서의 그 부하를 보면은 일의 load를 보면은 200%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쪽에. 그 200%가 지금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200%짜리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일이 자기가 할 수 있는 capa 대비 두 배가 지금 이쪽에는 계획상 두 배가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두 배로 편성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계획상. 근데 이 계획이 어떻게 나왔냐? 생산 스케줄, 기존 생산 계획 MPS 기준으로 해서 뒤쪽으로 쭉 필요한 작업 일정을 이렇게 잡아 놓은 거예요. 그럼 MRP가 하는 일은 뭐냐? MPS를 갖다 놓고 각 공정 공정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너는 언제 투입을 해라, 언제 투입을 해라, 요거를 계산해 주는 것이 MRP야. 근데 여기에 200%가 부하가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하는 것은 MRP에서는 don't care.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뿌리는 거야, 계획을. MPS 잡아가지고 backward로 뒤쪽으로 역산을 해가지고 스케줄 잡아가지고 뿌리는 거야. 뿌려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자재 발주가 나가고 생산 지시가 나가는 거야. 그게 MRP의 기능이야. 그때까지 그렇게 하고 있어. 지금도 그렇게 해, MRP.
그 전에 CRP와 조정해가지고 수정하잖아요.
조정을 하긴 하는데 그 이제 한다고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로직이 생기고 생겼는데 그 부하 조정을 하는 게 약간 rough하게 하는 거야. 정교하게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rough cut capacity planning에서 그냥 rough cut하게, 예? 아주 개활적으로 한다 그렇게. 물론 거기에서 이런 것들이 약간은 걸러지지만 개런티는 못해. 부하가 100% 이내로 딱 이렇게 해서 했다는 건 개런티는 못해. 각 공정은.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부하에 대한 어떤 그 개런티가 없다. 그래서 그 말은 무한 능력 계획이다 이 말이렇게.
capa는 충분하다고 보고 계획을 뿌린다 그 말이에요. 그게 MRP 기본입니다. 그래서 200% 부하가 걸리는 것들이 이렇게 이제 드문드문 나타나. 근데 이거를 해소하는 방법은 뭐냐? 첫 번째가 MPS 자체를 조정해 버리는 거예요. 왜? 여기가 겹치지 않도록.
음.
그러면 얘를 뒤쪽으로 쭉 밀어. 그러면 겹치지 않죠.
네.
그러면 얘가 200%가 100%로 이제 저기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겹치지 않도록 밀어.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또 겹치지 않도록 이놈을 또 밀어, 밀어 하면은 여기에 생산에서 완료되는 떨어지는 시점이 점점점 늦어져 가지고 얘가 여기서 떨어지고 얘는 이 기간 안에 못 나오는 거야.
음.
그게 MPS를 조정하면은 이거를 대신 이제 거기에 대한 반대 급부로 생산 납기가 늦어지는 거죠. Lead time이 길어지는 거. 오케이. 근데 MRP에서는 이제 하여간 이렇게 뿌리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조정을 하던가. 사실은 CRP를 한다 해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정을 하면서 이게 capa를 이렇게 균일하게 가져가는 그런 것도 CRP 중에 하나예요. 오케이. 근데 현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MRP에서는 이렇게 계획을 뿌리지만 MPS 조정하기 전에 그러면은 현장에서는 야, 이거 이렇게 계획은 줬지만 얘네들 기계 여기서 이때까지 놀고 있는데 놀게 하지 말고 당겨서 작업해라.
음.
그래서 당겨서 전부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얘가 여기서 작업이 되면은 그 다음에 얘도 따라서 당겨서 하고. 근데 얘를 작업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기계 3에서 이쪽 작업을 해야 되니까 요거 끝난 다음에 하고 끝난 다음에 하고. 가능한 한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당겨서 다 해라. 그게 지금 MRP 대비 이런 모양으로 나타난다 이 말. 그거를 이름하여 forward scheduling이라는데 이게 현장에 어떤 그 작업 반장들이 작업자한테 일을 시키는 방법이야. 야, 놀지 말고 노는 이거 먼저 해. 그렇게. 그러면은 먼저 해서 일을 해놓으면은 요거 부하는 100%로 해서 과부하가 안 걸리고 생산이 완료되는 시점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인터벌은 다르지만은 기간은 다르지만은 그래도 거의 계획에 맞춰서 작업을 해서 이 기간 안에는 어느 정도 이 작업 생산을 해낼 수 있다. 그러니 어느 쪽이 더 그 계획으로 맞습니까? MRP에서 이렇게 풀어주면은 작업 반장 이렇게 해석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이 하나의 통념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MRP는 보기 좋게 계획을 세우는 데서 끝나고 그걸 갖고 실행을 할 때는 꼭 이 계획대로 안 가고 이렇게 해서 어찌 됐거나 기간 안에 생산을 해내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누구 말을 듣냐면은 작업 반장 말을 듣지 MRP 시스템 뭐 전산으로 찍어내고 뭐 사무실 세우고 그렇게 하는 사람 말을 안 듣는다 이 말. 알지도 현장 알지도 모르는 것들이 컴퓨터랍시고 뭐 찍어내기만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지금 현재도요 MRP 쓰는 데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현장에 어떤 실제 실행되는 계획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이 계획만 세우고 거기에 따라서 자재 소요량만 계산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MRP 원래 기능은 자재 소요량을 계산해가지고 발주를 내는 거예요. 사오는 자재 발주, 현장에다가 작업 지시할 작업 지시, 이걸 찍어내는 것이 MRP의 원래의 기능이고 그렇게 디자인했는데 지금 현재도 MRP를 돌려가지고 구매 발주 내는 것은 거의 없어요. 또 그걸로 해서 현장에 작업 지시를 해가지고 실제로 그걸 작업시키는 일은 거의 없어요. 뭐냐? 실질적으로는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끝나요. 이렇게 생산한다 그랬을 때 자재가 얼마치 들어가냐. 또 이런 정도의 계획으로 계획 작업을 해라 하는 계획을 세워놓고 뿌리는 것으로 끝나요. 그대로 실행되기를 기대하는 것은 아니야. 지금 현재도. 그게 이제 현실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분명히 그렇게 돼야 되지만 현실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하여간 이런 어떤 갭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야 이게. 현장 따로 실제 계획 따로 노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MRP 대비해서 DBR에서 하는 방법은 뭐냐? 이거는 backward scheduling인데, 자, 먼저 기계 3을 먼저 봅니다. 여기에 200%의 부하가 걸려 있어요. 그러면은 아, 여기가 병목공정이구나. 이쪽이 부하가 제일 많이 걸리고 이쪽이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먼저 기계 3에다가 100% 로드로가 걸리도록 기계 3에서의 계획을 먼저 세웁니다. 이게 드럼이에요. 그래가지고 기계 3의 계획을 이렇게 세워요. 이쪽 공정에서 기계 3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기계 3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기계 3 쓰고, 기계 3 쓰고, 이렇게 해서 안 겹쳤죠? 네? 그러니까 맨 먼저 요 기계 3에서의 스케줄 요것들이 세워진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앞쪽은 이쪽으로 전개를 시키고 요거 기준으로 해서 뒤쪽은 이렇게 전개를 시키는 거야. 요걸 기준으로. 오케이? 요게 드럼이고 요쪽에 투입 시점을 정하는 것이 버퍼 크기 rope고 이 이유가 뭡니까? shipping buffer지. 예를 들자면 그거예요. 이게 DBR이야. 그러면 DBR의 기본 개념은 뭐냐면은 아무튼 드럼 제일 부하가 많이 걸리는 공정의 스케줄을 먼저 세워서 그걸 기준으로 앞뒤로 스케줄을 푸는 거야. 오케이? 뒤로 푸는 것이 rope고 앞으로 푸는 것이 shipping buffer 뭐 이렇게 됐잖아요. 그건 이해하실 거야. 그래 놓고 보니까 투입 시점이 이렇게 정해지고, 응? 빠져나오는 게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의외로 이 시점은 아까 뭐하고 같냐면은 현장에서 작업 반장이 했던 이거하고 같다 이거야.
아,
오케이? 다만 현장에서는 미리미리 작업을 해서 당겨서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여기서는 뭐예요? 어차피 안 되니까 이쪽 시점을 맞춰놓고 투입도 굳이 미리 할 필요 없다. 타이밍 맞춰서 해라. 그럼 미리 작업할 필요도 없는 거야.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놓고 보면 어느 게 더 좋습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놓고 보면. 오케이. 미리 할 필요 없는 것을 왜 미리 하냐 이 말이야. 그 차이가 있어.
음,
그러니까 지극히 현실적이고 현장에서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지시가 내려간다 그 말이야. 반장들한테 야, 그래, 니들 말이 맞아. 어? 어차피 안 되니까 이렇게 계획을 세우자. 그 대신 미리 하지만 말아라. 그 말만 해주면은 그건 알아듣는 거야. 미리 하는 것이 우리한테 손해다. 그 말을 하면 알아들어서 이대로 따라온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이 모듈을 집어넣자 이 말이야. MRP, ERP에다. 지금 현재의 MRP에는 이 기능은 없다 이 말이지. 그래서 capa를 관리하고 capa 병목 공정 기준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변동성이 없더라도 그거는 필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이렇게만 하면 되냐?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거야. 어? DBR로 해서 backward scheduling만 했어. 이렇게 DBR. 여기 DBR이 빠졌네. 아무튼 DBR인데. 그런데 여기에다 추가를 한 것은 뭐냐면은 이동 배치를 반으로 줄이는 거야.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는 600개를 한 다음에 이동을 시키고 600개를 한 다음에 이동을 시켰는데 지금부터는 300개만 하고 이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300개 이동시키면서 또 300개는 추가로 해서 또 이동을 시키고 둘로 나눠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시켜. 그러면은 이 이동 시간이 짧아지죠. 이동 시간이 짧아지잖아. 예.
예,
그러면은 여기서 안 나올 게 나온다 이 말이야.
음,
리드 타임이 단축이 돼가지고 생산량이 늘어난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transfer batch를 둘로 쪼개가지고 적게 하는 것은 아이디어는 도요타 방식에도 있어. 근데 거의 같은 무렵에 DBR을 개발한 골드렛도 생각을 해냈어. 한쪽은 이스라엘에서, 한쪽은 일본에서.
한 개 흘리기 뭐 이런 개념으로 보면 한 개 흘리기 뭐 이런 개념으로
예? 한 개 흘리기. 예, 그거요. 도요타에서 이야기했던 한 개씩 흘리기 뭐 이런 건데, 그러한 컨셉을 저기 골드렛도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 말이야. 다만 서로 모르고 있었을 뿐이야. 근데 나중에 발표해놓고 책으로 해놓고 보니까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개념. 오케이. 뭐 그것이 이제 뭐 어디서 먼저 했냐 중요한 것은 아니고, 아무튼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잘 되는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일치가 됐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TOC에서 그 lead time을 단축시키는 방법은 첫 번째는 병목에 맞추어서 투입을 통제하고, 두 번째는 또 뭐 이동 배치를 좀 적게 가져가고, 이렇게 하면서 lead time을 단축시켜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파라다이스 플랜트가 아니더라도 여기에 변동성이 들어오더라도 이제 그거는 버퍼 관리로 커버를 해가지고 단축을 시킬 수 있게 되고 계획대로 간다 이 말이에요. Overload는 안 걸리고. 그게 DBR. DBR. 내가 어제 버퍼 관리 이야기 했으니까 이제 변동성이 발생하더라도 어떻게 이런 것에 맞춰서 갈 수 있는지 그거는 이제, 예? 이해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 정말 변동성이 크다 그러면 요 lead time을 조금만 늘리는 거야. 그냥 어쩔 수 없이 늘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변동성 범위 내에서 모니터링 해가면서 그쪽을 안 맞추도록 노력을 하는 거야. 응? 신호등 달아가지고. 자, 어떻습니까? 가능성이 있습니까? 있다고 말 좀 하세요.
네.
네. <laughs>